P 빼기 Q 마 이것도 해준 거야. 마이너스 R은
아, 아, 했던 거.
P교 R. 그러면 A 빼기 B는 뭐야? A 빼기 A intersection B의 complement잖아.
네.
A에서 B를 뺀다는 것은 A이면서 B가 아닌 것을 그것의 교집합 이거잖아. 그래서 P교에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? Q여서 R이 되겠지 이렇게.
네.
그럼 P교로 분배할 수 있지. 합집합 P교에 R 나왔나?
나와요.
그럼 P 빼기 Q고 P intersection R 맞잖아. 똑같잖아.
아, 네.
얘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일단은 마이너스는 무조건 intersection으로 바꾸기.
네.
다음 이걸 뒤에서 전개. 그래서 P-큐알이 되지. 뒤에는 알아서 치고받고 없어질 것 같아.
네.
왜냐면 R하고 R complete가 공집합이거든.
아, 아, 네.
그러니까 이것만 나오겠지.